할렐루야. 삼월 삼십일 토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힘. 천국은 아주 신성한 곳입니다. 가보지 않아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땅은 신성한 곳입니다. 깨끗한 곳이고 마음껏 하나님을, 형제를 사랑할 수 있는 곳입니다. 뷔페집에 가면 마음껏 먹을 수 있습니다. 몸이 안 좋은 사람은 죽만 먹고 샐러드만 먹고, 그러나 고기 좋아하는 사람은 마음껏 배 터지도록 먹을 수 있습니다. 아주 자유로운 곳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하늘 법으로 사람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심판이라는 것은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기 위함입니다. 운동할 때 심판이 호각을 왜 불겠습니까? 경기를 진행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반칙을 하면 퇴장시킵니다. 다른 말로 의복을 입지 않았기 때문에 합당치 않다라는 것입니다. 선수로서 자격이 없기 때문에 나가 경기를 진행할 수 없어. 진정한 심판은 그렇습니다. 법정은 아주 신성한 곳입니다. 판사는 오직 그 나라의 국법을 가지고 심판을 해야 합니다. 옳고 그름을 쪼개야 합니다. 돈이 없다고 해서, 명예와 권력이 없다고 해서 힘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불의와 불법을 저지른 곳에서는 힘이 없겠지만 신성한 법정에서는 거짓됨이 없는 말, 거짓이 힘이 없지 진실된 말은 법정을 울리고 판사의 마음을 울립니다. 진짜 억울하면 울고 불고 억울하다 소리 지를 것이 아니라 조목조목 자신의 억울함을 고하면 됩니다.
피해를 구하면 됩니다. 소리 지르고 욕을 하게 되면 힘을 잃어버립니다. 그것은 불의와 불법을 저지른 그 땅, 비판을 하고 욕을 하고 악평을 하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 신성한 법정이 아닌 일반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곳에서는 그 말이 힘이 있지만 법정에 가면 그 말은 힘이 없습니다. 힘을 잃어버립니다. 소리를 질러도 아니 되고 탁자를 때려도 아니 됩니다. 욕을 해도 아니 됩니다. 자기 옆에 자기를 괴롭힌 가해자가 있다 할지라도 욕을 해서는 아니 됩니다. 기본적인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예의가 아니죠. 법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조목조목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판사는 국법을 가지고 저울질을 합니다. 딱 보면 압니다. 그 소리를 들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섭리가 그렇습니다. 제사장이, 서기관이, 바리새인이 판사가 아니기 때문에, 주님이 판사이기 때문에 진짜 억울하면 눈물을 흘리고 고하면 됩니다. 그리고 물질과 명예, 권력을 가지고 힘 있다고 자랑하면 큰일 납니다. 왜? <coughs> 손에 피를 많이 묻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가 그 물질을 얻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사람들의 눈에 눈물이 아니라 핏물 흘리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명예와 권력을 얻기 위해서 그 자리에 가기까지 수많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선의의 경쟁도 있지만 선의의 경쟁으로 그 자리까지 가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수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불의와 불법을 저지르는 사람들끼리는 술잔을 치고 소리를 지르고 네 잘났니 내 잘났니 할 수 있지만 주 앞에서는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고개를 숙여야 합니다. 관원일수록 왕관을 쓸수록 고개를 숙여야 합니다. 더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러지 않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하루를 출발합니다. 이번 주 말씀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힘. 우리에게는 힘이 있습니다. 그전에는 힘이 없었죠. 착하고 선하게 살아가고 형제에게 양보하고 배려하고 용서하고, 용서라는 단어는 입에 담을 수가 없었습니다. 인내한다는 거 그냥 욕하고 악평하고 싸우고 끝내지, 욕을 안 하더라도 마음속으로 칼을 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용서를 한다, 이해를 한다, 악평을 하지 않는다, 칼을 들지 않는다. 그렇게 살아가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만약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면 진짜 힘을 가진 사람입니다. 최고의 힘을 가졌습니다. 지금 만약 삼손이 이 시대에 태어났다, 삼손 같은 사람이 있다, 그러면 뭐 하겠습니까? 예, 요즘 뭐 격투장이 있어서 그 유에프씨인가 사람들 그 전 세계 힘센 사람들 모여가지고 격투하는, 예, 그거 나가면 되겠네요. <coughs> 시대 맞지 않습니다. 사람을 때리, 아무리 스포츠지만 사람을 때리고 때리고 돈을 번다. 아, 좀 괴롭지 않습니까? 상대를 피 터지게 만들고 팔을 부러뜨리고 이빨을 부러뜨리고 때려서 아무리 권투 선수지만 격투기 선수지만 그 게임을 할 때, 그 경기를 할 때는 피를 흘려야 합니다. 마치 옛날에 그 중세기 때, 아니 중세기 전부터 고대 때부터 격투기장이 있었습니다. 사실 사람이 할 짓이 아닙니다. 그게 돈을 걸고 아주 엄격한 법을 적용시키면서 스포츠로 변화됐지만 그전에는 사람을 죽였습니다. 아, 발달을 한 거죠. 아무리 스포츠라고 하지만 호신술로 배울, 배울 수는 있겠지만 직업 삼아서 그것을 직업으로 삼아라 라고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진짜 힘을 가지고 싶거들랑 도로에서, 고속도로에서 차를 운전하는 사람들, 힘을 가지고 싶거들랑 빨리 달리는 것이 아니라 위반을 하고 끼어들기가 아니라 법을 지키는 겁니다. 법을 지키는 것이 최고의 힘입니다. 힘이 왜 있습니까? 힘은 지키기 위함입니다. 다른 말로 안전, 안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법을 지키는 것이 최고의 안전입니다. 하늘이 도우십니다. 하늘이 역사를 하시고 하늘이 축복하십니다. 하늘의 힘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주를 만나면 보호를 받는다, 안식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안식한다. 내가 안식할 수 있다. 마음의 위로가 된다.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안식이 오고 있다. 그것은 하늘로부터 힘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힘이 내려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귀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또 새로운 말씀을 받는 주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 힘에 대한 말씀에 떡을 뗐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헤아릴 수 없습니다. 조금이나마 말씀에 떡을 떼고 한 주간 힘있게 보냈습니다. 그 힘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와 찬양을 드립니다. 진실된 기도를 드리고 싶습니다. 진실된 마음을 구하고 우리의 마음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내일은 또 거룩한 주일입니다. 새로운 말씀을 우리가 받는 날입니다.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참석할 수 있는 생명들이 다 참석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